모양 잡기 제일 어려운데.
제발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됐다.
오, 잘 나왔어.
야, 이쁘다.
잘했다.
아씨, 못 맞출 것 같은데.
이건 아침이고 시험은 2시여서 가기 전에 최대한 연습하고 가려고.
어휴, 징글징글. 아우, 징글징글해. 아우, 징글징글해. 치즈 오믈렛.
이게 제일 어렵다며.
이게 다들 너무 어려워하는.
오믈렛은 극악이다. 이거 나오면 그냥 짐 싸고 집에 가라. 이런 얘기가 진짜 많았어요.
아.
그러니까 저렇게 모양 내는 게 진짜 어려워.
맞아.
시작. 시작. 20분 할 수 있지.
20분에.
20분.
0.5. 맞나?
그럼 저걸 재봐? 자로?
나중에 심사할 때.
까다롭다.
실기가 훨씬 어려운 거니까.
실기 훨씬 어렵지.
그렇지.
작년 남자만 합격률이 29%.
진짜 낮다.
각자 자기 방법을 카페에 다 공유한단 말이에요. 난 요렇게 했는데 붙었다라든지 난 요렇게 준비했는데 붙었다 이런 꿀팁 레시피들이 있어서 그거 여러 개 보면서 저도 저만의 방법을 찾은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족보인 거 아니야?
족보야, 족보, 족보.
아, 이렇게.
아, 생크림이 들어가, 오믈렛에?
아, 생크림
들어가야지. 우유 들어가야지, 우유 같은 거.
묻었어. 안 돼. 묻으면 안 돼.
왜 손에 묻으면 안 돼?
위생.
아.
진짜?
이렇게.
그렇지. 계란 넣고.
저 계란 후라이 망쳤을 때 하는 건데, 그지?
<laughs>
스크램블을 해야 부드럽고 기포 안 생기고.
되게 근데 금방 만들어야 된다.
20분이면 꽤 짧지. 아, 이렇게 하고 탁 쳐주고.
밑에 이제 울퉁불퉁한 거 안 생기게 하려고.
떨려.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어메, 이거 누가 해주는 거 먹어나 봤지. 아휴, 못 살아.
뒤집개로 하면 안 되는 거잖아.
네, 젓가락이 조건이에요.
저걸로 하는 거잖아.
사랑한다. 제발.
안 찢어지게.
찢어지면 탈락?
탈락.
오케이.
소리를 들어?
왜냐면 익는 소리가 나야 되니까.
됐어, 됐어.
와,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오케이.
헐.
모양 잡기 제일 어려운데.
제발 사랑한다, 사랑한다, 사랑한다.
됐다.
오, 잘 나왔어.
야, 이쁘다.
잘했다.
어메, 세상에. 바로 힐튼에 취직하셔도 되겠어요. 야, 지금 흠잡을 데가 없다.
그거 같아. 망고 잘 익은 거.
아.
뷰티풀.
타는 거 상관없어. 좀 약간.
아, 타면 안 돼요.
만약에 여기에서 살짝 그을려 있으면 그것도
감점 요소.
아.
다들 이것 때문에 수십 판씩 달걀 깨면서 한대요.
오믈렛은 누가 봐도 합격이게끔은 만들어 놓자. 이게 저의 첫 번째 목표에 있었죠. 근데 저는 첫 연습 때부터 오믈렛이 그렇게 실패하지 않았거든요.
이게 처음.
더 진짜 오믈렛은 계속 많이 팠기 때문에 오믈렛 나오면 자신 있어요.
아하.
어우.
오믈렛은 좀 손맛? 기술? 기다림? 뭐 이런 거.
이게 뭐야?
메뉴별로 키트를 팔아서 밀키트처럼 어떤 메뉴를 딱 고르면 그 양파 요만큼이 오는 거예요.
좋네, 좋네.
시금치, 양파.
뭐 하려고 그러지?
이게 뭐야 이거? 카레 재료인데?
카레 재료.
양식이라니까.
카레도 양식 아니야?
어떻게 양식이야, 인도 요리인데.
1번. 정말 단골 메뉴 중에 하나인 일과제 슈림프 카나페랑
저건 진짜 많이 나온대요.
아, 이거 행사장 가면 있는 거?
맞아.
살리스버리 스테이크.
이게 뭐야?
함박 스테이크인가?
제일 어렵기도 하고 출제율이 높은 문제라고도 들었고 또 시간이 많이 걸리는 대표적인 두 메뉴예요. 최대한 실전처럼 하기 위해서 재료들도 구분 안 가게 쫙 나열해 놓고 앞에 그거를 교차하면서 연습하면 좀 많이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렇게 두 개 마지막으로 했죠.
좀 많이 걱정되는 메뉴들이죠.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시작.
1시간이나 걸려?
저거 메뉴가 하나 30분? 하나 30분 이러면 1시간인 거야.
아, 두 개에서.
두 개 나오니까.
그래, 새우 먼저 하자, 새우 먼저 하자.
빵 자르다가 실수해서 이거 잘못되면 어떻게 해?
저는 안 주는 걸로 알고 있어요.
안 줘. 내장 제거하고.
아.
저걸 뺀 다음에
그리고 물에 삶으면 안 되고 저 채수에 삶아요.
채수에.
아, 참.
어허.
그러니까 껍질 까기 전에 얘는 이제 식히고 저거 버리고 여기다 다른 거 해야지.
어?
화구 하나여서.
진짜?
그러니까 화구를 하나밖에 못.
아, 장우 형이면 바로 라면 넣었어.
라면 넣었지. 새우가 빠진 물인데 아깝지.
근데 이게 <laughs> 어려운 게 뭐냐면 뭘 먼저 내면 안 돼요. 뭘 먼저 내면 마르잖아.
그러면?
동시에 내야 돼?
교차로 계속 하는 거야, 이건.
아.
계속 해놓고 끝나기 10분 전에 두 개 이제 동시에 내면 제일 이상적인 거고.
마르지 않게.
저 두 겹에 자르는 게 너무 힘들겠다.
아씨. 46. 4개, 오케이. 당근 4cm.
아우, 이게 빌런이야.
당근 4cm.
무슨 모양이야 이게. 이렇게 생긴 당근을 본 적이 없는데.
이거는 꿀팁인 거고 저 UFO 모양으로 해야 돼.
아우.
아니 그러면 내가 원하면은 뭐 꽃 모양으로 내도 되는 거야?
해도 되는 거죠.
꽃이 더 어렵지.
사실 그걸 얘기한 적이 없으니까.
꽃이 더 어렵지.
시험장 요구사항에는 각각 모양을 내요.
내시오.
내시오.
근데 이제 시간상 가성비가 이게 좋으니까 비취 모양을 내시오.
당근 동그랗게 썰어서 이렇게 지름 4cm인데 그냥 내면 안 되고 겉을 깎아서 UFO처럼. 그리고 <laughs> 감자 1 곱하기 4cm, 시금치 4, 5cm. 걔는 정말 미운 애예요. 걔는 하나도 마음에 드는 게 없어요.
제가 40분이나 줘, 저거는.
7인분 까나페도 걔도 밉상 그 자체예요. 그냥 <laughs> 새우도 또 썰어서 삶아서 내장 빼고 등 터줘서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벌어지게 한 다음에
이렇게 교차로.
아.
14분. 할 수 있다. 등 터줘서 이렇게 꽃처럼 이렇게 벌어지게 한 다음에 이렇게. 아, 고기.
그러니까 나도 두 바퀴 돌려서 계속 헷갈리는 거야. 이게 뭐였더라, 이게 뭐였더라.
그러겠지. 30개.
헷갈리지, 30개인데.
아, 속상하다, 씨. 제발, 넌 제발 시험에 나오지 말아라. 20분.
장호가 딱 싫어하는 사이즈네.
저렇게 하면 공기를 많이 먹어서 헛배가 불러.
아주 많이 배웁니다. 뭐 맞습니다.
트림만 나와, 트림만 나와.
예.
근데
케찹 올리고.
저 케찹이 아니라 케찹 소스야 저거.
케첩 소스.
레몬즙이랑 따로 만들어야 돼.
어지럽다, 어지러워.
이걸 이 시간에 어떻게 하는 거야 도대체. 아, 미치겠다. 미치겠다, 미치겠다.
아.
아, 제발 사랑한다. 제발, 제발, 제발.
고기 럭비공 모양 무조건.
아하.
럭비공 모양.
쏘는 거야.
접시가 없어 무슨. 장난하냐. 아씨, 못 맞출 것 같은데. 제출이요. 제출이요. 와.
오.
제출이요. 와. 와.
잘한 것 같은데?
잘했어.
가장 어려운 거 두 개를 다 성공했네.
근데 맛있을 것 같아.
맛있을 것 같은데?
한 20초 남겼나? 그러고 하긴 했는데 아찔하죠. 이거 진짜 시험이라고 생각하면. 정말 아 이거 진짜 후회 없이 하고 싶다. 그냥 좀 멋지게 새로 해보는 도전인데 그래도 기왕 하는 거. 와, 나 이거 해보고 만다 내가 이거 진짜. 제가 굉장히 오랜만에 느껴보는 도전 정신?
약간 옥이 올라왔네.